대한민국이 정말 문제입니다. 문재인 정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민주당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나라 국민이 아닙니다. 종부세를 어, 사천만 원씩 내야 되는 이는 지금 그것도 어, 나이 육십 넘어가지고 집 한 채가 있고 뭐 오피스텔 주택으로 또 만들어가지고 그래 지금 이혼이 사십 년 오십 년 살면서 어, 부부간에 지금 이혼이 지금 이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천만 원 종부세 내면 낼 돈이 없으면 이혼을 하면은 백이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이 공정하고 대한민국이 납세 의무가 있다고 봅니까? 왜 민주당 정권이, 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법을 만들어가지고 통과시켜서 이런 현상이 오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을 좋아하고 어, 문재인 정권을 좋아한다는 사람들은 달나라에서 온 사람들입니까? 이 많은 사람들 피해를 한 사람 두 사람도 아니고 전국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봐야 되는데 과연 어, 이 법이 돼서 국민들의 어, 말마음을 입만 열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어, 국민이고 자기들한테 위임했다. 법안 날치기 하고 생각 없이 법안 만들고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아닙니다. 민주당은. 이래가지고 문재인 정권에서 어, 이렇게 만들어놔서 지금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그래서 종부세를 어, 좀 낮추어 주겠다고 윤석열 정부에서 하니까 민주당이 부자 감세를 하면서 안 해준다는 겁니다. 정말 부자는 그래 내도 되지. 지금 나이 칠십에 집 한 채가 있고 뭐 오피스텔이 옛날에는 어, 상가로 돼 있었는데 지금 주택으로 되니까 정말 이런 법안을 만들어서 법안을 수십 건을 어, 민주당 국회의원들 많다고 자기 마음대로 납치 법안, 법을 만들어서 통과시켜놨고 지금 국민들의 손해 아닙니까? 누가 피해를 봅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 피해를 봅니까? 그런데도 국민들은 아직까지 민주당에 어, 무슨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말입니다.
민주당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겁니다. 임대차 삼 법이라든지 부동산 삼 법이라든지 어, 기타 등등 법안 전부 날치해가지고 그 법안들이 하나로 똑바로 지금 가고 있느냐 말입니다. 다 국민들만 피해를 보는 거 아니냐고. 국민들이 피해를 보면서 민주당 당사에 가서 어, 말도 못하는 국민들이 뭐하는 사람들입니까? 세금 많이 논다고 어, 윤석열 정부에 비난할 게 아니고 윤석열 정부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윤석열 정부는 지금 종부세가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낮춰주자고 하는데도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통과를 안 시켜주는데 어떻게 하라 말이냐고. 그럼 국민들이 이 세금이 이리 많이 나오면은 어, 종부세가 이리 많이 나오면은 민주당이 가서 싸우든지 찌집든지 해야 될 거 아니냐고. 입 닫고 있고 어, 언론에 나와가지고 그걸 시부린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민주당 당사에 가서 싸우든지 찌집볶든지 해야지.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 집에 가든지. 이것이 지금 말이 되느냐고. 이혼하면은 사천만 원짜리가 천이백, 백이십만 원 된다는, 전부 다 지금 대한민국에 사십 년, 오십 년 사는 부부들을 갖다가 이혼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국가가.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혼 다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정말 민주당, 정의당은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다. 노란 봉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들은 북한에 에, 가 살아야 됩니다.